마루코 꿈 때문에 괴로워하다 편. 뭐야, 꿈이었잖아. 아휴, 이상한 꿈을 꿨네.
어떤 꿈인데?
결혼식을 올리는 꿈이었어.
아, 어제 본 TV 때문에 그랬을 거야.
그럴까?
어제 결혼식 장면이 나왔었잖아. 거기서 눈을 못 떼더라니만.
응. 와, 예쁘다. 나도 저런 드레스를 꼭 입고 싶어요. 아, 그랬지 참. 그래서 그런 꿈을 꿨구나. 아이, 그렇지만 왜 하필 하모니람. 안녕.
어서와, 마루코.
안녕.
어이. 호야야, 무슨 일이야? 설마 또 위장이라도 아픈 거니?
괜찮아?
무슨 일 있었어?
스테이크랑 튀김을 한꺼번에 먹었어.
에? 아침부터 그렇게 많이 먹었다고?
아니, 꿈속에서.
난 또. 에? 그건 그런데 너 지금 설마 꿈속에서 먹은 음식 때문에 위장이 아프단 거야? 아이, 정말 예민한 위장이구나.
왜 하필 그런 말도 안 되는 꿈을. 꿈속에서 난 마치 내가 아닌 것 같았어. 평소라면 절대로 그렇게 먹지는 않았을 텐데.
꿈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니까.
뭘? 그게 무슨 뜻이야?
꿈속에서는 숨기고 있던 속마음이 나타난대.
꿈으로 당신의 속마음을 알 수 있다고?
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있던 게 꿈으로 나타나곤 한대.
아, 그렇다면 호야가 자기도 모르게 스테이크나 튀김을 배불리 먹고 싶어 했단 얘기야?
그럴지도 몰라. 평소엔 그런 음식들을 잘 먹지 못하니까 언젠가 한 번은 실컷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해.
헤이, 꿈 얘기를 하고 있었니?
아이, 나루야, 그건 그런데 너도 꿈을 자주 꾸니?
글쎄. 난 엄마 아빠랑 같이 식탁에 앉아서 저녁을 먹는 꿈을 자주 꾸곤 해.
그렇구나. 하긴 가끔밖에 못 만나니까.
난 어젯밤에 눈부신 하얀 성에서 나르랑 같이 춤을 추는 꿈을 꿨어.
하긴 미유 넌 1년 365일 나르가 나오는 꿈만 꿀 것 같아.
그야 당연하지. 난 언제나 나르 꿈만 꾼다고.
꿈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니까.
마루코, 너도 어제 꿈을 꿨어?
응, 꿨어.
어떤 꿈이야?
어.
응? 그게 화장실이 급해서. 꿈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고? 그 말이 진짜 맞다면 내가 속으로는 아몬이랑 결혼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잖아. 세상에 말도 안 돼.
너도 모르고 있는 속마음이 꿈으로 나타나는 거야.
하루야.
그래서 꿈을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하지.
뭐라고? 나 자신도 모르고 있는 속마음이라면 설마 그럴 리가.
아, 마루코. 아까 하려던 얘기 말인데 어제 무슨 꿈을 꿨다고? 어서 말해봐.
그게 저기 실은 꿈 안 꿨어.
왜?
꾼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<laughs>
어째서? 아깐 분명히 꿨다고 했으면서.
아무리 친한 타마라고 해도 이것만은 절대로 말할 수 없어.
마루코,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반 소식란에 실릴 기사를 받을 수 있겠지?
깜빡했는데.
내가 어제 분명히 말해뒀을 텐데 기사 마감 시각은 벌써 한참이나 지났다고.
알고 있어. 쓰기는 다 썼는데. 왜 이러지? 왜 가슴이 두근두근 되는 걸까?
그럼 내일은 잊어버리고 오면 절대로 안 돼. 알았지, 마루코?
그래.
어? 얘들아, 시작종이 울렸으니까 다들 빨리 제자리에 앉아. 아이, 거기 두 사람 빨리 자리에 앉으라니까. 너네 반장을 물러보지 마. 내 분명히 경고해두겠는데 그렇게 굴면 절대 훌륭한 사람이 되지 못해.
잘난 척은. 그럼 넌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단 얘기야, 뭐야?
그렇다, 부.
그야 물론이지. 난 장차 이담에 커서 50평 아파트에 사는 훌륭한 회사원이 되고 말 거야. 훌륭한 어른이라면 50평쯤은 기본이니까.
아이, 말도 안 돼. 저 녀석이 어디가 좋아서 결혼하고 싶다는 거야. 하늘에 계신 하느님, 모두 거짓말이죠. 제발 꿈이라고 해주세요.
이곳으로 시집 온 지 5년이 지났네요. 다음번 생일엔 영국 귀족들을 불러 모아서 가든 파티를 열어볼 생각이랍니다.
멋지다. 마루코, 너도 저런 부잣집으로 시집가는 게 어떠냐?
무리예요. 기껏해야 50평 아파트에 사는 회사원이라면 모를까.
무슨 소리야?
아휴.
그 다음 날.
무슨 좋은 일 있어? 기분이 꽤 좋아 보이네.
에헴, 그게 저 실은 어젯밤에 엄청나게 멋진 꿈을 꿨거든. <laughs>
뭐? 도대체 어떤 꿈이었는데 그래?
그거야, 100점 만점을 받는 꿈이었지. 오늘이 바로 수학시험을 보는 날이니까 100점은 이미 따놓은 당상이란 말씀. <laughs> 에헴. 95점.
저 있잖아. 실은 네가 말한 우리 반 소식지에 실릴 기사 말이야. 오늘도 깜빡 잊고 안 가져왔는데. 아이,
이럴 수가. 100점이 아니라 95점이라니. 어제 꾼 꿈이랑은 전혀 다르잖아.
하여간에 참 얼마나 100점을 받고 싶었으면.
기운을 내. 95점이면 100점이나 마찬가지인 걸 뭐. 난 60점밖에 못 받았지만 이렇게 웃고 있잖아.
60점 맞는 네가 내 기분을 어떻게 안다고 그래? 시험이야말로 내 인생의 전부라고. 다른 애들이 웃고 떠들며 즐겁게 놀 때도 나 홀로 책상 앞에 앉아 수학 계산에만 집중했는데 네가 뭘 안다고 그래?
그야 그렇지만 딱 한 문제 틀린 것 같고 울고불고 하는 건.
딱 한 문제? 쉽게 말하지 마! 바로 그 한 문제를 맞히기 위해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왔는지 알아? 늘 빈둥거리며 놀긴 하는 넌 절대 이해 못할걸!
말 다 했어?
우리 반 소식지에 실릴 기사거리만 해도 그래. 빨리 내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오늘도 또 깜빡했지?
뭐라고? 기껏 위로해주는 사람한테 너무하잖아!
위로 따윈 필요 없어!
아, 그래? 앞으로는 절대로 안 할게! 어휴, 결혼은 무슨. 너 같은 벽창호랑 결혼하려 한 내가 바보였지!
어?
아, 정말.
뭐야? 방금 결혼이라고 그랬어?
마루코랑 아몬이 우리 몰래 결혼 약속이라도 했나 보다 부.
아무래도 그랬나 본데. <laughs>
아이, 만에 하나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했었는데, 아이, 잘 생각해보니 절대 그럴 순 없겠구나 하고 마음을 바꿨어.
그야 당연하지!
아이. 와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지치지?
아,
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어디가 아프니? 아니면 무슨 일 생긴 거야?
사실은 어젯밤에 너랑 멀리 떨어지는 꿈을 꿨어. 마루코! 타마야! 마루코! 타마야! 마루코! 꿈에는 속마음이 나타난다잖아. 그치만 맹세코 난 너랑 헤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타마야,
어떤 일에 신경 쓰면 그것도 꿈에 나온대.
그 말이 정말이야? 아, 타마야, 신경 쓰는 일 있니? 뭔데 그래?
실은 어제 네가 어떤 꿈을 꿨는지 끝내 말 안 해줬잖아. 그게 마음에 계속 걸렸어.
그랬구나. 그게 실은 엄청 이상한 꿈을 꿔서 너한테 말하기 창피해서 그랬어.
어떤 꿈인데?
그게 아몬이랑 결혼하는 꿈이었어.
예?
아, 그렇지만 난 아몬이랑 결혼할 생각은 맹세코 요만큼도 없으니까 안심해도 돼. 아, 대체 왜 그런 꿈을 꾼 건지 원.
그렇지 참. 하루가 몹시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도 꿈에 나온다고 했잖아.
그렇지만 아몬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대체 뭐가 있겠어?
그럼 도대체 왜 네가 그런 꿈을 꾼 걸까?
아, 그걸 잘 모르겠어. 아니,
마루코! 빨랑 기사 내지 못해! 빨리 내! 빨리 내!
또 아몬이 꿈에 나왔어.
어제 꿈에도 아몬, 오늘 꿈에도 아몬. 우리 반 소식지 실릴 기사를 낼 때까지 아몬이 나오는 악몽에 시달리는 가여운 마루코였다.